네, 안녕하세요. 코인원픽입니다. 요즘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요즘 들어서 급격하게 구독과 좋아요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게 저한테는 굉장히 큰 힘이 되고요. 영상을 계속 찍을 수 있는 그 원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 이제 카톡방에서 저에게 질문을 주시는 분들에게 그냥 카톡으로 답변을 드리는 것보다 실제 제 음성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방송 컨텐츠를 또 같이 준비를 하게 됐고요. 그 첫 번째 그 질문 이후에 그 전에 또 질문을 주신 분이 또 한 분 계시더라고요. 보니까 그 코린이라는 아이디를 쓰시는 분인데요. <coughs> 궁금한 게 있는데 니어 프로토콜 영상을 보고 들어오게 되었는데 계속 가지고 가면 될까요? 이렇게 질문 주셨어요. 제가 얼마 전에 니어 프로토콜을 구매해야 되고 구매를 하고 있다고 이제 영상을 올렸는데 그 영상을 보고 들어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니어 프로토콜. 제가 지금 관심 종목에서는 지웠어요. 왜냐면 제가 이미 매도를 했기 때문에. 자, 니어 프로토콜 여기 있죠. 오늘 한 8% 올랐고요. 그리고 최대가 17% 정도 찍었죠. 저는 이거 볼 때마다 근데 솔직히 너무 가슴이 아파요. 제가 앞전 영상에도 찍었지만 마루하고 페이코인하고 니어 프로토콜을 구매를 하고 있었는데 그 당시에 뭐 다른 유튜버들도 그렇고 뭐 누가 다른 분들도 단톡방에서들도 그 코인에 투자하면 미쳤다 그랬어요, 저한테. 그런데 니어 프로토콜을 비롯해서 마루 그리고 저기 페이코인 전부 다 완전 20% 이상 막 이렇게 올라갔죠. 근데 저는 그거를 하나도 제대로 못 먹었어요. 진짜 공교롭게도 이거 제가 한참 기다리다가 진짜 이거 안 되겠다라고 팔면은 한 5분 내지 10분 내에 가격이 폭등해 버리는 거예요. 이게 벌써 세 번째인 거예요. 너무 진짜 짜증이 <laughs> 너무 많이 났어요, 솔직히. 그런데 니어 프로토콜은 있잖아요. 방금 어디 갔지? 여기 있다. 니어 프로토콜은 있잖아요. 제가 그 앞전부터 되게 관심 있게 봐왔던 거예요. 왜냐면 차트가 되게 좋았었어요. 니어 프로토콜 차트가 되게 완만하게 하면서 뭐 작전 세력들도 그렇게 많이 안 들어와 있었고, 그 다음에 고점 대비 또 하락도 진짜 많이 했었고, 그런 여러 요소들이 있었어요. 이렇게 보면 작전 세력이 여기 들어와서 올린 다음에 팔고 나갔죠. 그리고 여기가 4월이에요. 4월부터 6월까지 한 두 달 사이에 또 누가 들어와서 팔고 나갔죠. 또 들어와서 팔고 나갔죠. 그러다가 완전히 이제 나락으로 갔죠. 그리고 여기 지점에서 이제 골든 크로스가 발생을 합니다. 이게 61선이에요. 61선을 지금 21선이 강하게 뚫는 지점, 여기가 골든 크로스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지점을 노리고, 아, 이게 앞전에 내력을 보더라도 세력들이 요때쯤이면 한번 급등하게 들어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전에 이제 한 번, 두 번 분위기 조성이 되죠. 원래 급등하기 전에 신호가 오는 것들이 있어요. 안 오는 것들도 물론 있는데, 저는 그거를 분위기 조성으로 본 거예요. 그래서 며칠 전에, 아, 그래, 이렇게 분위기 정도 조성이 되면 이제쯤에는 내가 들어가도 되겠다 해갖고 들어갔는데, 생각보다 <laughs> 반응이 별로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털고 나왔는데, 야, 이게 또 17%나 갔다가 내려왔고 지금 현재 8% 이상을 상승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 영상을 보고 코린이님이 이 니어 프로토콜을 구매를 하신 것 같아요. 그런데 일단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고, 이거를 계속 가지고 가면 될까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는데 여기에 대한 답변을 드릴게요. 만약에 저라면 저는 일단은 팔고 나옵니다. 왜냐면 지금 원화 장세가 이제 조정을 받을 거라고 저는 계속 예상을 하고 있어요. 조정을 받으면 비트코인도 떨어진다는 얘기거든요. 떨어지는데 어디까지 떨어질 거야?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일단 앞전에 우리가 조정 나왔을 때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비트코인이 떨어지고 있어요. 비트코인 어디죠? 비트코인. 자, 앞전에를 생각을 해보세요. 앞전에 조정을 받을 때 비트코인이 떨어지고 있어요. 아니, 대체 언제까지 떨어지는 거야? 이 정도 떨어졌을 때, 아, 그래, 더 이상은 안 떨어질 거야. 무슨 말. 잠깐 오르더니 또 떨어졌어. 이제는 안 떨어지겠지. 무슨 말. 잠깐 오르더니 또 떨어졌어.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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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갖고 여기까지 왔다가 이제 오른 거예요. 근데 만약에 조정이 내려와서 떨어지면 또 대체 어디까지? 또 그리고 요즘에 하도 정세가 불안하잖아요. 막 뭐 미국에서도 뭐 규제한다 뭐 떠들고, 국내에서도 뭐 규제한다 떠들고, 뭐 업비트도 뭐 9월에 뭐 은행 연결이 뭐 되느니 안 되느니, 뭐 세금을 부과하느니 안 하느니 막 이러잖아요.
그래서 사실 장세가 좀 불안해요. 저는 좀 안정적이게 투자하는 편이라서 이런 불안한 장세가 있으면 저는 일단 수익을 챙기고 일단 매도를 합니다. 물론 그렇게 매도를 했는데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저는 거기에 대한 미련을 안 갖는 사람인 것 같아요, 원래가. 그래서 물론 미련을 안 갖진 않죠. 안 갖는 척을 하는 거죠. 그죠? 기분은 나쁘죠. 더 올라갔는데 훨씬, 이게 기분 나쁜 거잖아요. 17% 갔는데 나는 정작 하나도 못 먹었어. 마루하고 페이코인 막 올라가는데 정작 하나도 못 먹었어. 이런 게 기분은 나쁘지만 이제 대응은 철저히 한다는 거죠. 그래서 코리니님도 지금 더 욕심을 내기보다는 제 생각에는, 판단은 본인이 하세요. 제 생각에는 저라면 한 여기 8.77 있죠? 한 요 정도 선에서 그냥 찍고 그냥 현금 확보하겠어요. 그 다음에 비트코인 넘어가서 비트코인도 얼른 팔고 일단 주말장 어떻게 되는지 보고 확실하게 반등이 일어나는지까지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들어가면 다시 들어가겠어요. 어차피 니어프로토콜 아니더라도 다른데 기회가 많습니다. 다른 코인, 좋은 코인들 굉장히 많아요. 그거 사서 수익 내면 됩니다. 굳이 니어프로토콜 요 하나에 그렇게 집착을 한다거나 난 이걸 장기로 끝까지 들고 갈 거야 이럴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기회는 많습니다. 충분한 답변이 되었는지 모르겠네요, 코린이님. 그래서 향후에도 또 이런 질문이 있으면 언제든지 올려주세요. 그럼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또 모르면 제가 또 공부를 해서 또 알려드리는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원픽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